자크 서폿의 top 렌가. 아, 이 혐가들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어? 다리 가? 와, 야! 야, 그럴 거면 렌가 하지마! 다리우스 나온다고 그냥 다치 탁 할 거면 하지 마라! 어? 렌가 접으셈. 아, 이거 진짜 사이온 하면 그냥 대박인데 내가 할 수 있을까? 루시안. <laughs> 자, 가자. 전세계에서 영 점 이삼 퍼센트만 한다는 top 루시안. 금연상 앞에서 루시안이라고요? 그엔 W가 한타 때나 좋지 라인전에서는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원거리한테 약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너는 지금 다른 거보다 이 뽀삐 어둠에서 하기 되게 무서워. 저거 든 애들 갱만 다니던데?
정글 소통이 요당하고 망할 것 같으면 깨추 일단 나부터.
어어어. 아! 어? 아, 벌써 돌아? 아, 잠깐만. 나 지금 조조됐어. 잠깐. 아, 니마, 니마. 왜 그러는 거야? 아, 이런 놈들은 그냥 캠핑 해버리는데?
바보 연기에서 낚아먹으려는 큰 그림이겠지요.
어! 그렇지, 억까자식. 검거 완료, 이 자식아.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왜 게임을 그렇게 하는 거야, 얘들아. 왜 모으는데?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큐이 돌 텐데. 나이스. 다 잡겠는데? 어, 로밍 타임 너무, 아, 들켰다, 근데. 애니 천천히. 나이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손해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아, 잠깐. 피해주시고, 찍!
적을 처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포골 말고 라인을 그냥 먹을 걸 그랬나? 아니 아니야, 이게 맞아. 이래야 라인이 당겨져. Top dive 뛰다가 죽어버렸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이거.
적을 처치.
<laughs> 아니 아니 그애나 이제 그앤 약해. 우리 그때 그 시절이 아니야. 롤을 오랜만에 하나? 아니 top 루시안 이렇게 좋은데 왜 안 하는 거죠? 왜 전세계 영 점 이삼 퍼센트만 하는 걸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짜 모름. 갑니다. 두두둑
학살 중입니다.
들어가시고. 여기 고스트 없다. 레드가 있어 나. 이걸 집 안 간다라 데이다라 마다라. 나도 가는 중.
적을 처치.
왜 니가 죽였어?
전장의 지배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애니 어디 갔어? 응, 벽궁거리 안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 아니 그걸 왜 나한테. 그렇지! 싹 다 구속시켜! 바로 bottom까지. 이건 뭐 거의 홍길동이라 할 수 있는데? 어! 가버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설의 추 학살 중입니다.
역시 영 점 이삼 퍼센트의 남자 파카님이십니다. 다르긴 다르네요.
감사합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템 진짜 레전드. 아니 아직 십사 분이 안 됐다고?
아군이
어? 아니, 애니야. 기절한 척 지렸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버렸? <laughs> 자, 십오 분. 쳐라. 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캐리. 아니, top 루시안을 하면 그냥 십오 분 만에 게임을, 어? 호로록 먹을 수 있는데 왜 안 하는 거야? 이걸 왜 영 점 이삼 퍼센트의 사나이들만 하는 거지?
나 많이 아픈데요.
나한테 주기.
응시 아니에요.
캐리. 어? 아니, 이가 타임인데 이거? 마스터 E? 마스터 E를 막을 거는 이가밖에 없지 않아, 얘들아? 요야? 이가는 어때? 몰라. 자, 이러면 top 야스오인지 미드 베이간지 어지럽지. 어, 아니지. top 야스오 거의 확정이라 볼 수 있죠. 이가 top을 하는 사람은 없으니까. 라? 라면은 뭐를 들어야 될까? 대충 이렇게 찍던데?
근데 방제 뭘 못 먹는다는 건가?
지금입니다. 이가 지금 못 먹습니다. 속보 라이즈 마방론 흠? 아니, 야, top 이가를 누가 해 임마! 자자, 독파고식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아쉽습니다. 어?
또 사냥감을 쫓는 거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떤데? 어? 마순팔에다가 얼마야? 뭐야, 왜 돈 안 들어와? 더블유 맞고 썼나봐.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이즈리얼이라 생각해. 응? 잠깐만. 이거 잠깐 너무 세게 맞는데 나? 어, 근데 너무 맛있는데 이게 주문력 오르는 게? 벌써 이십사? 안돼 안돼 안돼, 나 스택 때문에. 근데 이거 왜 온 거야? 설마 그거 먹으려고 온 거야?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에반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쓰레쉬 잘못이 아니고 내가 E 한 다음에 W가 좀 늦었나? 아닌가? 오케이, 뭐 잡았으니까. 도쌤이었으면 감신의 연운 같다. 어? 근가? 근데 이번 판은 뭔가 헤르메스 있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어떤데? 어? 왜 내가 더 아픈데? 아니 왜 내가 더 아픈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불빛 번쩍했잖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 베이가 공식이 있던데? 이렇게 하고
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
이렇게 해주고. 잠깐만. 아니 저놈 로아가 벌써 나왔어. 아니 그냥 top에 나서스처럼 했어야 됐는데 이거는. 아, top에 나서스는 그냥 나서스구나. 아! 가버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디?
더블 킬.
가보... 흠... 화가 나는군. 붕. 얘, 얘 노공이야, 노공. 지금! 아, 이거구나! 어? 가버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나 이 맛에 중독될 것 같아. 나이스. 그렇지! 와, 나 잠깐만. 이가 맛을 알 것 같아, 이제. 오지마! 가버렸? 아니, 이게 왜 안 가, 씨! 뒤에 주만써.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간다. 오! Oh my god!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좋습니다.
사냥감을 쫓는 거야?
슛? 야, 왜 울어? 나 이거 스펙 알잖아. 알면서 진짜, 어?
이슈
만년설이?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 정도면 잘 했는데, 아.
님 혹시 대파 시절 때 베이가 한 번도 안 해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인전손인데드드.
고백할 게 있습니다. 사실 베이가 처음입니다. 천재인가? 그 정도야? 흠. 뭐 어깨 너머로 좀 보긴 했습니다. 어깨 일 위 거를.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가 지금 못 막습니다. 어, 어느새 디아몬, 어? 아니 이거 이거 다들 내 버스를 타고 있었잖아. 이 귀여운 녀석들. 어? 닉 미드킨드 정글몹에 표식 뜬 거 제가 한 대 치고 육 초 이내에 팀이 먹어도 스택 올라요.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대사인데? <laughs> 라이즈냐 올라프냐 아님 캔엔이냐. 들어가자.
이십육 개월.
에이디입니다. 야, 미드 킨드레드하는 네가 물음표 하는 게 어딨어. 님도 설명을 해줘야죠. 아니 설명했잖아요, 에이디라고. 닉네임 아캅스. 케넨 공속이 빠릅니다.
침착하게.
한 대 더 제발. 까비. 절대 착취 그걸 맞지마.
퍼스트 블러드.
맞아도 착취가 꺼짐 맞아야 되는데. 잠깐만. 나 라인전 큰일 났어 지금.
방패 맛을 보여드리죠. 망측한다! 찌그러지면 안 되는데. 준비.
아 이게?
방패 맛을 보여드리죠.
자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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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뽀삐 노플 장구에 똑똑히 적어놔라. 자, 추천 아이템 광전사의 군화. 라이엇도 다 알고 있는 거 에요. 어휴, 큰일 날 뻔. 자식이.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뽀삐 궁, 아니 뭐야, 귀환 끊는 주문 갈길게요. 엥? 어째서? 이걸 안 끊는 거지? 아, 청소부가 없구나. 인정.
적이 학살 중입니다.
허허. 뽀삐 내려가요? 뭐야, 안 내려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안 내려갔어?
오늘은 어림없어.
도움.
적을,
나이스! 이렇게 큰 도움을? 아, 까비. 잠깐만. 아니, 사일러스야, 이거 버틴다고? 지금 나랑 장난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찌지지지지.
만물에 존재하는 균형.
점프 점프?
학살 중입니다.
스턴 되거든? 하자! 그냥 해! 알았어. 아니, 아이디 뭐든지 합니다. 뭐든지 한다며. 기본 지속 효과 일일팔 초는 인정이지.
저리 비켜!
<laughs>
오늘은 마지막 순간이
너무 맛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십일 분의 탑품. 쏘리.
공격할 때가 왔어.
아!
제압되었습니다.
빠삐 노플. 아니 제크야, 이 녀석 내 드리블을 봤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대포는 먹도록 해. 잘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존재하는 균. 용기 나는 바지를 집에 두고 오셨나봐요. 그럼 잠깐 조용한 시간. 정말 어때요?
몰라 몰라 몰라. 난 한, 아!
당했습니다.
아! 아, 사미를 히바히바가 다 막아버림. 흠. 근데 우 바보? 우리 bottom 뭐하냐는 뜻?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왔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들어가시고 에이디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되나? 심한으로? 와우! 아, 우리 제크가 아주 잘해요.
제압되었습니다.
어? 아, 이건 내가 스턴을 좀 잘 넣었으면 됐는데, 어? 잡았으면 오케이입니다. 자크 속으로 좀 느낌 없네 라고 생각했을지도. 에이디입니다. 에이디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에이디입니다. <laughs> 아니, 그거한테 죽는다고? 킨드레드야? 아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허허. 하고 있는데 좀 멀어요. 텔 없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제압되었습니다.
에이디입니다. 에이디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복수했어 자크야. 아니 이거 에이디 케넨인데 원딜들 습관적으로 막 무빙 와리가리 치다가 평타 맞고 죽는 거 아시나요? 에이디 케넨이 사기인 점. 나한테 다 온다. 와 뭐야, 이거 먹고 있었어? 어 자크 나이스. 스웨인 노공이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려줘!
당했습니다.
아 이게 안 줘? 오 딩고야, 내가 잡아줄게.
학살 중입니다.
<laughs> 자네 철갑궁 없지 않나? 어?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에이디 케넨 버프 좀요.
나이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데? 헬 가능하고요. 야, 던져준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 볼 사람.
더블 킬.
볼 사람.
아군이 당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자크 없다. 자크 바로 합류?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쓰러짐.
<laughs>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궁은 거들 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진짜 에이디캐 너무 재밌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어, 님들. 자, 멤브이스 타워 한번 찍어주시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승리!
캐리. 자크 키운 거 누구? 좋았다, 뭐든지 합니다야. 캐리. 와, 자크로 사만? 자크 nerf please. Mid 킨드보다 top 에이디 케넨이 더 좋아. 반성하자, 미드 킨드야.